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이문세 씨의 그녀의 웃음소리뿐 전주 부분 해보겠습니다. 먼저 전천년 해드릴게요. 이렇게 되겠죠. 첫 부분에 2번 줄 1플랫, 그 다음에 3플랫, C를 치면서 5번 줄 1번 줄 동시에 하고 2번 줄 3플랫 새끼손가락 바로 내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2번 줄 1번 줄, 그러고 나서 다시 4번 줄 4, 3, 2번 줄 칠 때 다시 새끼손가락 띄고 1번 줄, 다시 3번 줄까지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. 셋, 셋, 하나, 셋. 치자마자 3번 치자마자 다시 또 1번 줄 개방현, 그리고 나서 한 번 더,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1번 줄 3플랫 두 번, 1번 줄 1플랫. 이때는 이 5번 줄 3플랫만 유지하시고 나머지는 다 띄셔도 괜찮아요. 여기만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. 셋, 둘, 셋. 자, 그 다음 이 상태에서 6번 줄 3플랫을 위로 올려주세요. G7 모양이 되겠죠. 근데 1번 줄 개방현 처음에 놓고 6번하고 1번 동시에 벌이 안 좋네. 벌이 안 좋네요. 네, 벌을 날려버렸습니다. 여기는 제주도라. 예. 자, 그럼 6번 줄 3플랫하고 1번 줄 개방현, 그 다음에 1번 줄 1플랫 하고 2번 줄 새끼손가락하고 3플랫 이렇게 딴따단. 그리고 나서 엄지로 4번 줄 개방현, 3번 줄 개방현, 2번 줄 개방현, 다시 3번 줄 개방현까지. 여기까지 해볼게요. 셋, 넷. 끝났죠. 그 다음에 자, 이때는 3번 손을 옆으로 옮기셔도 되고요. 다른 뭐 2번 손으로 바꾸셔도 되는데 3번 손 옮기는 거 해볼게요. 6번하고 6번 줄 4플랫하고 1번 줄 개방현, 그 다음에 2번 줄 3플랫에서 1번 손으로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가 이제 문제인데 중심 이동해서 A minor를 잡으시고 새끼손가락으로 2번 줄 3플랫 눌러주시면서 5번하고 2번, 그 다음에 1번 줄, 다시 2번 줄 치면서 다시 1플랫 돌아오는 거예요. 16분음표요. 그리고 4번 줄 엄지로 4, 3 이렇게 치는 거예요.
그 다음에 6번, 1번 손으로 6번 줄 1플랫만 누르세요. 그 다음에 2번 손으로 F인데 코드를 잡을 필요 없고 2번 손으로 1번 줄 개방현에서 1플랫까지 hammering, 그 다음 다시 개방현, 3번 줄 2플랫 개방현 했죠. 자, 이렇게 네 마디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. 둘, 셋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제일 어려운 부분인데 속주가 나오기 때문에 A 마이너 잡으시고 5번하고 3번, 그 다음에 엄지로 4번 줄, 다시 3번 줄, 2번 줄 개방현, 2번 줄 1플랫 이렇게. 그 다음에 다시 3번 줄 2플랫까지. 네, 자, 여기까지. 그 다음에 이제 32분음표로 쳐야 돼요. 이렇게. 자, 여기서는 3번 줄 개방현 2플랫, 그 다음에 2번 줄 개방현 1플랫, 3플랫. 그 다음에 다시 3번 줄 2플랫부터 또 출발해요. 다시 2번 줄 개방현, 2번 줄 1플랫, 3플랫 하면서 얘 끝나고 나면 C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. 여기가 좀 어렵죠. 그러니까 처음에 여기 한번 해볼게요. 3, 4, and 이게 되겠죠. 다시 여기만 연습 잘 하시면, 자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핑거를 치면서 검지로 저는 이제 치는 걸 연습을 많이 하는 상태라 검지 피킹이 되는데, 원래 피크로 쳐야 이 정도 속도가 잘 나올 텐데, 여러분들이 일단 이 부분은 만약에 어려우시면 이 부분을 생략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이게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될 것 같은데, 예, 오기가 있죠. 한번 연습 한번 해보시기 부탁드릴게요. 여기선 중요한 건 메인 그 라인은 3번째 개방부터 이렇게 되죠. 이렇게 되겠죠. 그러니까 여기는 여기 한번 천천히 다시 한번 띄워드려볼게요. A 마이너부터 셋, 넷, 이렇게 되겠죠. 느리게 하면 다시 한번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 마디 C에서는 5번하고 1번 동시에 치고 그냥 C를 잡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4, 3, 2, 3, 4. 그 다음 3, 4 치자마자 1번 줄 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그 뒤엔 똑같아요. 3, 2, 3, 4. 그 다음에 앞에랑 똑같습니다. G7도.
똑같아요. A 마이너도 F도 똑같아요. 여기까지 똑같습니다. 이제 그러면 그 연주법에서 나머지는 쓰일 거기 때문에 그 앞에 부분 한 번만 제가 설명드릴게요. 전주가 끝나자마자 처음 접하는 A 마이너 부분에서는 5번하고 3번이 동시에 쳐요. 이렇게. 그리고 두 번째부터는 안 쳐요. 처음에만 5번하고 3번을 동시에 치고 이렇게 된다는. 요거는 연주법에서 다시 한번 익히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전주 전체적으로 한번 천천히 띄워드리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1, 2, 3. 나의 마음속에 이 노래 나오겠죠. 자, 이상으로 전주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그녀의 웃음소리뿐 연주법 설명드릴게요. 아까 그 전주에서도 이어져 있긴 하는데 요거의 기본 테마는 16비트 그 아르페지오예요. 그게 가장 중요해요. 그래서 처음에 A 마이너, 물론 원곡하고 똑같진 않습니다만은 이런 느낌으로 친다라는 걸 그냥 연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해봤거든요. A 마이너 한번 띄워볼게요. A 마이너에서는 처음에는 1번 손 눌렀던 2번 줄을 개방현으로 놓으세요. 그 다음에 5, 4 이때 치는 건 16비트 빠르기 때문에 엄지 엄지로 치시는 게 진짜 좋아요. 자, 엄지 엄지 검지 중지 이렇게 되죠. 그러니까 T, T, I, M으로 되겠죠. 그 다음에 다시 3, 4로 돌아와요. 5, 4, 3, 2, 3, 4 하고 돌아와서 다시 2, 3으로 5, 4, 3, 2, 3, 4, 2, 3인데 이때 2, 3 칠 때 다시 A 마이너에 1플랫 음을 치는 거예요. 다시 한번 5, 4, 3, 2, 3, 4, 2, 3 이렇게. 그렇게 되면 5, 4, 3, 5, 4, 3, 2, 3, 4, 2, 3 하면 8번이 되거든요. 5, 4, 3, 2, 3, 4. 그렇죠. F major 7도 똑같아요. F major 7 이렇게 잡거든요. 6번 줄 2플랫, 1플랫, 2번 줄 2플랫, 4번, 3번 줄 2플랫. 자, 잘 보시면 A 마이너랑 똑같은 모양이. 루트가 6번 줄인 거 빼고 똑같아요. 그죠? 그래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2번 줄 개방현을 놓고 그리고 다시 또 A 마이너. 자, D 마이너도 이렇게 D 마이너 잡고 1번 줄 개방현을 이용해서 똑같은 칸만 내려서 이때는 4, 3, 1을 T, I, M, R로 쳐야 되겠죠. 그 다음 E7은 그 개방현을 할 게 없기 때문에 그냥 6, 4, 3, 2, 3, 4, 1, 2 이렇게 되죠. 6, 3, 2, 1, 2, 3, 1, 2, 6, 3. 예. 그 다음에 다시 또 반복해요. F major 7, D minor 7, E7, A minor 7. 한 번 치고, 자, 세 번째 할 때 그 17마디에서 한 번 쳤죠. 그럼 두 번째 칠 때는 6, 5, 4, 3, 2 하고 8분음표로 바뀌어서 G를 잡고 6번하고 1번, 2번, 3번, 그 다음에 4번 엄지로. 여기 어떻게 되냐면 하고 이제 하루를 너의 생각하면서 그 부분 나오겠죠. 여기는 하루를 이렇게 되겠죠. 여기서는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처음에 루트를 쳤죠. 5, 3, 1, 2, 5를 쳐야 돼요. 5, 3, 1, 2, 5, 5, 3, 1, 2, 5. 그죠? 이게 기본 패턴입니다. 슬로우 고고의 그 베이스 런 주법을 쳐야 되기 때문에 5, 3, 1, 2, 5, 3, 1, 2, 5. 6번 G 같은 경우는 6, 3, 1, 2, 6, 6, 3, 1, 2, 6 칠 때 4번, 6번 4플랫을 잠깐 한번 넣어주면 돼요. 다시 6, 3, 1, 2, 6, 6, 3, 1, 6, 4플랫 A 마이너 5, 3, 1, 2, 5, 5, 3, 1, 2 마이너 6, 3, 1, 2, 6 똑같습니다. 이건 이거 하나만 익혀놓으면 F 이때는 high position 잡고 C D 마이너 4번 줄이 되죠. 4, 3, 1, 2, 4 F 6, 3, 1, 2, 6. 자, 여기서가 이제 섹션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되죠. 자, 처음에 아무것도 안 잡고 6번 3플랫만 누르시고 그 다음에 1, 2, 2, 3번 개방현, 그 다음에 5번 줄 개방현, 또 2, 3번 개방현. 이때 앞에 쳤던 음은 다 끊어줘야 돼요. 그 다음에 5번 줄 2플랫, 그 다음에 5번 줄 3플랫, 그 다음에 이때는 이제 8분음표로 4번 줄 개방현, 5번 줄 2플랫 하면서 다시 또 C가 들어가는 거예요. 다시 연결해 볼게요. 셋, 넷, C 이대로 이렇게 떠나야만 하는가 똑같죠. 마찬가지로 너는 6번 4플랫 이렇게 똑같습니다. F C 미소도 D 마이너 세월이 F 더 하고 어떻게 되면 여기서는 빠, 빠 이렇게 되죠. A 마이너 다시 5, 3, 2, 1을 동시에 빠 percussive 빠 아니면 percussive 안 해도 돼요.
손으로 탁 때리더 쳐도 돼요. 그리고 쭉 끌어주죠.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나오겠죠. 이것만 그대로 하시면 그대로 똑같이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변화가 되는 부분이 어디냐면 그렇게 해서 2절까지 쭉 돌죠. 돌고 나서 다시 이제 그 strum으로 이제 바뀌는 부분이 세월이 흩어가는 걸 이렇게 되겠죠. 여기서는 A 마이너에서 처음에 치고 5번 줄 개방현, 그 다음에 strum, 그 다음에 5번 줄 E 플랫. 자, 이때는 중요한 게 4번 줄 E 플랫 소리를 안 내면 돼요. 이걸 다 누르고서 이걸 다 누르기 너무 힘들기 때문에 2번 손을 들어서 4번 줄, 5번 줄 E 플랫 누르는데 이때 2번 손으로 4번 줄 mute 하시는 거예요. 새끼손가락으로 3번 줄, 5번 줄, 다시 또 E 플랫, 그 다음에 개방현 E 하고 이때는 베이스만 C 하고 stroke가 나오겠죠. 자, stroke는 간단해요. Down, down, up, down, down, up, down, down, up. 이때 이게 양, 양, 약, 강, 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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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, 강, 양, 양. 이거 아시죠? 슬로우 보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걸로 하시면 돼요. 이대로 떠나야만 이렇게 나오겠죠. 네. 자, 그렇게 연결이 되면서 연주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이제 하나는 아르페지오 들어가는 부분이 있거든요. 이렇게 더가 43만 해서 A만 치고 빠밤밤밤바 이때 팜 mute가 들어가죠. Strum 치고 5번 줄만 3번 하고 길게 끌어주고 다시 이제 아르페지오 5, 3, 2, 3, 1, 3, 2, 3 우리 많이 치는 거. 이 패턴 슬로우 기본 형태예요. 요거는 찾아보시면 워낙 많을 거예요. 6, 3, 2, 3, 1, 3, 2, 3 코드로 치시면 돼요. 너는 무슨 말을 해? E 마이너 6, 3, 2, 3, 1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걸 계속 치죠. 세월이 F 할 때 여기서는 다시 stroke 들어가기 위해서는 A 마이너 잡고 팜 mute로 빰 5번 줄만 빰밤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여 G 잡으면서 단단업 하고 stroke 다시 또 이대로 들어가죠. 이때부터 계속 이거 stroke 계속 반복하면서 끝도 없이 계속 반복하죠. 이 노래가 길죠, 굉장히. 그거만 여러분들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사실 설명드릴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이렇게 좀 줄여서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. 나머지 부분들 다 똑같기 때문에 이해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연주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